신인작품상 시조시인 진인순. 위의 분은 문학 전문지계가 문학사랑에서 제정한 제백삼십오 회 신인작품상에 당선되었으므로 이 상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문학사랑 발행인 리한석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자, 꽃다발을 가져오신 분 같이 나, 가지고 나오셔서 드리고 같이 기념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네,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어, 제가 음, 글을 내놓을 때 이사장님, 이현석 이사장님하고 또 좀 평을 해주셨는데, 어, 그 평 들을 때, 아, 내가 글을 잘못 쓰나, 잘 쓰지 못하나, 아니, 아, 잘 썼나? 그게 좀 많이 헷갈렸어요. 그런데 오늘 또 이 자리에 또 상을 주셔가지고 앞으로 잘하는, 잘하라는 생각으로 감사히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